안녕하세요. 황금매물티비 강세련입니다. 과천의 상가 투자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 특히 일 층 상가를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집중하셔야 할 겁니다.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예정된 초역세권 입지에 주변보다 저렴한 분양가로 주목받고 있는 과천 크리에이션타워 오늘 함께 보실 텐데요. 초역세권 입지에 위치한 만큼 유동인구 확보는 물론이고 여덟 개 블록 비즈니스타운 중심으로 풍부한 배후 수요층을 확보하고 있고요. 인근의 약 팔천사백여 세대의 주거타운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과천의 지식정보타운 중심사거리 핵심 상업시설입니다. 과천시는 강남 서초구 수준의 높은 구매력을 보유한 투자 선호 지역인데요. 지식정보타운 개발로 배후 수요 또한 증가하면서 과천시 상권도 지식정보타운 중심으로 재도약 중인 상황입니다. 교통도 살펴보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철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예정되어 있어 초역세권 입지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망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면 판교까지 십 분, 과천대로를 통해 서초구 양재까지도 십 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그런데 과천 지식정보타운 상권 중에서도 왜 과천 크리에이션 타워를 주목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집중하세요. 첫 번째, 주변 상업시설보다 낮은 분양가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은 평당 천이백만 원대부터 인근 대비 최저가 분양이고요. 일 층 평균 금액은 평당 이천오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상가 대비 이에서 삼백만 원 정도 저렴한 분양가인데요. 최대 일천만 원까지도 저렴한 호실이 있다고 해요. 와, 평당 일천만 원이면 분양가로 따지면 굉장하겠죠? 두 번째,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곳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 그렇기 때문에 초역세권 입지에 접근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풍부한 유동인구 확보 또한 가능합니다. 게다가 지식정보타운 중심사거리 대로변 삼면 코너 핵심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어린이집 노유자 시설은 반값 분양이 가능합니다. 평당 천팔십만 원대로 층내 다른 호실보다 저렴한 반값 분양이에요. 반값 분양! 와, 거기에 피트니스, 피티샵 등 운동시설 또한 지정 분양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면 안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막강한 배후 수요를 품고 있는 곳입니다. 인근에 팔천사백여 세대 아파트 수요를 품고 있다는 점이 아주 굉장한데요. 주거타운 수요는 숫자도 중요하지만 주 칠 일 그리고 이십사 시간 발길이 끊이지 않는 활발한 수요라는 특징도 있는데요. 게다가 과천 크리에이션 타운의 지식산업센터 임대 분양이 무려 백 퍼센트 완료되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수요까지 합치게 되면 정말 어우, 어마어마합니다. 과천 크리에이션 타운은 지식정보타운 내 유일한 곡선형 건물과 창의적인 입면 디자인 도입으로 지역 랜드마크가 될 확률이 높은데요. 거기에 두 개의 도로를 끼고 있어서 지역 어디에서나 건물 확인이 가능하죠. 갈현천 산책로를 포함한 세 개의 여유로운 보행가로 확보로 풍부한 유동인구를 흡수할 수 있고, 보행가로와 옥상정원, 그리고 테라스 정원, 그리고 소량기 정원까지 네 개의 차별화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호실이 보행가로와 산책로를 대면해 공간의 외부 개방감 또한 확보했는데요. 입주자의 수익성 향상에 크게 기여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오 다시 일 블럭에 위치한 과천 크리에이션 타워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오 층으로 지식산업센터, 근린생활시설, 운동시설, 노유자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준공 예정입니다. 오 년 뒤 과천 지식정보타운에는 지하철 신설역을 포함해 대부분의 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십 년 뒤에는 완성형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천지개벽된 모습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과천 크리에이션타워 지식산업센터 임대분양 백 퍼센트 완판, 입주 예정 백 퍼센트, 경쟁력 높은 분양가를 독점한 이곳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마지막 상업시설 분양 과천 크리에이션 타워입니다. 지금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황금매물티비 강세련이었습니다.